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자, 방구석 26일차. 자, 다시 자, 조선 전기 문화, 자, 역사, 과학, 예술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일단 역사서. 자, 건국 초에는 일단은 우리가 기억하실 게 재상 중심의 역사를 강조했던 정도전의 고려 국사가 생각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자, 권근의 동국사략. 어쨌든 이 권근이 자, 정도전의 표전 문제 당시 자, 표전 문제 때문에 자, 명나라가 정도전 사과하러 오라고 했을 때 정도전은 가지 못하고요. 1차 왕제의 난으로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권근이 이 동국사략 쓴 권근이 표전 문제로 대신 명나라 갔다 왔다는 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15세기 중반, 자, 이제 세종 때 보면 자, 이제 자, 고려사를 자주 정리하잖아요. 이 바로 2번이 자, 고려사. 고려사에 대한 자적 정리. 자, 여기 1번에 자, 고려 국사는 재상 중심. 그래서 고려 왕들을 그냥 여러분 제후국으로 그냥 무슨 왕, 무슨 왕 이렇게 얘기했지만 자, 2번 고려사는 어떻게 한다? 왕이 아니라 조와 종으로 자, 썼고요. 그래서 여기는 자, 이 고려사는 여러분 여기 군신, 여기 군신 중심, 이거 요 군신이란 말보다는 여러분 국왕 중심. 자, 국왕 중심, 왕권 강화와 관련된 역사죠. 여기는 자, 1번은 고려 자, 국사는 소위 자, 신권 중심의 자, 역사. 자, 고려사는 왕권 국왕 중심, 신을 왕으로 고쳐주십시오. 군, 자, 국왕 중심, 군신이 아니라. 그 다음에 어쨌든 조선에 쓴 고려 역사는 늘 우왕창왕을 왜곡했고요. 그 다음에 고려사 기전체였어요. 자, 그 다음에 세종의 명으로 또 여러분 이 고려사를 쓰죠. 그 다음에 자, 고려, 단군, 자, 단군조선 또는 고조선부터 자, 고려까지의 자, 최초의 통사는 당연히 서거정의 동국통감 성종 때. 특히 삼국 이전의 외기, 그 다음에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 있을 때 이 고구려 백제 신라는 다 균등하다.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고구려에 치우치지 않고 신라에 치우치지 않고 삼국 균적이라 부르죠. 균등하게. 그래서 여기를 삼국기, 그 다음에 통일신라를 신라기, 그 다음에 고려를 고려기 이렇게 기록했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외기, 삼국기, 즉 삼국균전, 삼국을 동등하게 봤다는 거. 그 다음에 16세기 들어가면 자, 사림파들의 존하주의죠, 왕도주의죠. 그래서 기자를 강조했고요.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율곡 2의 기자실기. 역사서 핵심적인 거, 특히 뭐 이거 말고도 많지만 여러분 여기서 기록된 것만 오늘 확실하게 잡고 가십시다. 자, 그 다음에 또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인 조선왕조실록. 자, 태조부터 철종 때까지 25대 왕조사를 자, 5번 편년체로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자, 26번째 왕 고종, 27, 자, 27번째, 20, 자, 27번째 왕 순종. 이 고종실록, 순종실록도 있지만 이 둘은, 이 두 왕의 자, 기록은 자, 일제시대 때 쓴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왜곡이 많아서 자, 요거는 고종실록과 순종실록은 유네스코에 올라가지 못하고 철종까지 25대 역사가 유네스코에 올라갔습니다. 왕이 죽은 다음에 자, 역사서를 쓰는 곳은 춘추관이죠. 춘추관에서 썼다. 그래도 맞고 춘추관 안에 실록청을 두고 썼다는 더 완벽하게 맞고, 자, 역사가 즉 사관이 평상시에 왕 앞에서 기록했던 사초, 그 다음에 각 관청 문서 만든 자, 시정기, 이런 거를 중요한 자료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보조자료, 승정원 일기, 의정부 등록, 비변사 등록, 일성록 등등을 보조자료로. 근데 여러분 이거 또 헷갈리지 마세요. 우리가 자, 7번과 8번, 즉 사초와 7번이 사초고 8번이 시정기, 이 두 개를 자, 메인 자료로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때로는 7번 사초를 메인 자료로, 그리고 시정기를 보조 자료로 짚어놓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뭐 그런 문장이 나오면 여러분 유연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다 맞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 이제 자, 이거를 자, 9번 자, 어디다 자, 보관했다? 실록청에 자, 보관했는데, 자, 어쨌든 자, 9번은 자, 사고죠, 사고. 사고에 보관했는데, 자, 세종 때 4대 사고 두잖아요. 자, 서울 춘추관, 충주, 성주, 전주 이 네 군데 있었고, 임진왜란 때 불탔는데 다행히 전주 사고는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주 사고를 바탕으로 광해군 때 5대 사고로 가는데 5대 사고를 안 외워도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인조 때 이갈의 난으로 뭐 춘추관, 서울 춘추관이 불탄 적도 있다. 그러나 자, 그것도 모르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조선왕조실록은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이고, 자, 왕은 절대 조선왕조실록을 볼 수 없다. 그래서 실록 중에 좋은 언행, 좋은 왕들의 언행만 모아서 따로 만든 게 국조보감이고요. 왕은 실록은 볼 수 없고 국조보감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국조보감은 경영 감옥에 들어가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조선의 지도. 자, 현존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 자, 혼일강리 역대국도 또는 역대국도 지도 태종이고요. 자, 이거는 원나라 지도에 한반도와 일본을 추가시킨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뭐 기타 팔도도 있었고요. 자, 세조 때 양성지가 쓴 동국지도는 최초의 실측지도. 자, 조선 후기 영조 때 정상기가 쓴 동국지도하고 헷갈리시기 없기. 그 다음에 16세기 조선 방역지도. 뭐, 자, 뭐 거기 뭐 조선 방역지도. 자, 여기 뭐, 자, 여기는 만주와 쓰시마를 우리 영토로 표시했다는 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리서. 자, 신참팔도 지리지.
그 다음에 기타, 자, 세종실록 지리지. 그 다음에 동국여지승람 성종 때고요. 그 다음에 16세기 신증동국여지승람. 특히 자, 세종실록 지리지하고 신증동국여지승람 꼭 기억하시고요. 자, 세종실록 지리지는 자, 단군 신화가 기록돼 있고 독도를 우리 영토로 기록해놨죠. 그 다음에 신증동국여지승람은 자, 독도 지도가 있다는 거잖아요. 자, 독도 지도가. 그래서 자, 지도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도 자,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자, 윤리서 그냥 크게 중요하지 않고 상강행실도 세종, 국조 오레이, 그리고 중종 때 이룬행실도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한글, 자, 세종 때 훈민정음 창제, 그리고 반포, 뭐 창제연도 알아야 될 거예요. 반포연도 알아야 될 거예요. 이거는 상식이지 뭐 국사에서 그렇게 물어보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자, 농서입니다. 자, 농서. 자, 세종 때 우리 풍토에 맞는 최초의 독자적 농법. 자, 바로 자, 농사직설이고요. 기타, 자, 성종 때 금양잡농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천문학. 자, 고구려 천문들 바탕으로 돌에다가 자, 하늘의 별자리 그렸던 거, 특히 태조 때죠. 자, 바로 천상열차 분야지도 또는 천상열차 분야지도 각석, 각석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그 다음에 역법. 자, 세종 때 칠정산이죠. 중국 원의 수시력과 명의 대통력 구별해 주십시오. 그래서 원나라는 수시력, 명의 대통력, 아라비아는 회력, 이걸 바탕으로 우리나라 최초로 한양 또는 서울을 기준으로 천체운동을 자, 얘기했는데, 특히 칠정산 그래도 맞고 칠정산 안에 내편과 외편이 있는데 내편은 중국 거, 그 다음에 외편은 아라비아 편. 그래서 어쨌든 거기에 늘 서울을 기준으로 봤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자, 의서입니다. 자, 의서는 세종 때 우리 풍토에 맞는 자, 향야 집성방. 그 다음에 자, 세종 때 동양 최대 의서 바로 의방유치. 그리고 자, 태조 때 평서 진도, 이거는 정도전이 요동수복운동을 위해서 만든 책이었고, 그래서 진도 체제 하에 진법이라는 특수 자, 군사법을 만들잖아요. 그 다음에 뭐 세종 때 총통 등록, 그 다음에 성종 때 병장도설, 병장도설 그림도자, 군사훈련, 이렇게 지침서 그림으로 여러분 훈련하는 걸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문종 때 동국병감은 역대 전쟁사죠. 전쟁사. 왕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15세기 자, 조선 자, 수도를 자, 개성에서 조선 세우면서 한양으로 옮기면서 온갖 시설이 있었잖아요. 온갖 시설, 뭐 경복궁, 자, 창덕궁 등등등등. 자, 그래서 이런 공적 건물이었고요. 고려는 자, 불교 관련 건물, 15세기는 온갖 공적 건물, 16세기는 자, 서원 건축이 처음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림. 자, 늘 중국 화풍을 우리가 뭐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아요, 여러분. 선택적으로 받아들였다. 자, 안결의 몽유도 온도, 강희안의 고사간수도 그림이 생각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16세기는 다양한 화풍이 나오는데 사군자 이런 게 꼭 자, 16세기만 나오지 않습니다. 고려 때도 있었는데 특히 16세기가 특히 발전했다는 얘기죠. 특히 신사임당의 초충도, 노비 출신의 전문화가, 자, 이상재의 송화보월도, 그 다음에 공예, 자, 조선 전기, 자, 고려말 조선 전기, 자, 분청사기, 그 다음에 24번, 뭐 백자 들어가도 되고요. 순백자 들어가도 되고, 그래서 그 변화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제가 요런 거와 관계돼서 다시 한번, 자, 연결고리를 자, 펼쳐보세요. 그래서 연결고리에 정말 여러분 중요한 건 연결고리입니다. 근데 제가는 그냥 가볍게 복습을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연결고리 특히 하면 사학사. 여기 자, 페이지 36페이지 보시면서 자, 거기에 다시 한번 자, 여기 자, 고려국사, 그 다음에 고려사 다시 한번 보시면서 아까 좀 교재, 자, 우리 자, 지금 현재 이 스터디 교재에 약간의 오타를 좀 고쳐주십시오. 아까 고려사는 자, 군신 중심이 아니라 국왕 중심, 신하가 아니라 국왕 중심의 역사책이라는 거. 그래서 자, 이 고려사도 머릿말 꼭 확인하시면서 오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새 조선전기 다 끝났네요. 여러분 다음 시간 조선 후기에서 또 만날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